선생님이 반 아이들에게 문제를 냈습니다. 술에 취해서 큰 거리에서 큰 소리를 지르거나 노래를 부르는 것을 사자성어로 뭐라고 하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이들이 이제 각각 대답을 했는데 고음불가, 이럴 수가, 미친 건가? 근데 저 뒤에 애 한 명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빠인가? 아빠인가? 제가 예전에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평소에 아빠가 술을 많이 먹고 고함을 많이 지른 것 같아요. 한국에는 이 술 문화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좋은 일이 있어도 술 마시고요, 나쁜 일이 있어도 술 마시고요, 뭐만 하면 술 마시려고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 술 소비량이 전 세계 평균의 2배가 넘고요, 잘못된 음주 문화로 인해서 1년에 경제적 손실이 약 1조가 넘는다 그럽니다. 1조가 넘는다는 손실이 나옵니다. 여러분, 왜 술 마실까요? 저도 이렇게 보니까 저희 집 근처에 또 맥주집 하나가 생겼더라고요. 옛날엔 거기는 고깃집이었는데 맥주집이 이렇게 또 생겼더라고요. 그 앞에 또 있는데 또 생겼어요. 요즘 이렇게 술집이 많이 생기고 사람들마다 저녁에 한잔하는 게 <laughs> 그렇게 많이 할까? 제가 보니까 공허함을 채우기 위한 것 같아요. 뭔가 만족하고 채우기 위한 것 같아요. 그래서 부어라 마셔라 하지 않는가? 만족과 기쁨을 자기 나름대로 찾아서 술을 마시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여전히 우리 속에 만족이 없고 기쁨이 없고 공허함이 때때로 있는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데 만족이 없고 기쁨과 평안과 감사가 없다. 이 문제가 있는데요. 여러분 혹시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지만 더 탐욕적으로 변화돼요. 더 갖고 싶고 예수님을 믿는데 명품의 외제차를 끌고 싶고 더 좋은 집을 구하고 싶고 살고 싶다. 뭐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기 때문에 그래야 되지만 그걸 예수님 놓고 살아가는 삶이 문제라는 거죠. 예수를 믿고 있는데 여전히 낮은 자존감에 비교의식에 열등감에 시달린다. 왜 그럴까? 한마디로 예수님으로 체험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으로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뭔가 다른 것을 찾아서 채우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만족이 없고 기쁨이 없고 평안이 없고요. 예수님으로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비교하고 낮은 자존감에 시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요, 흘러넘치는 삶을 위하여, 흘러넘치는 삶을 위하여. 목마른 삶이 아니라 흘러넘쳐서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는 삶을 말하는 거죠. 오늘 이 설교 말씀대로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 심령 가운데 가득 채워져서 흘러넘치는 삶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흘러넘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나의 노력이 아닌 채우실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내 행위나 노력이 아닌 채우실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오늘 제가 드린 그 PPT를 좀 화면을 바꿔주실 수 있겠습니까? PPT 화면. 네, 그 밑에 네, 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요한복음 7장에서 9장까지 배경이 뭐냐면 초막절입니다. 초막절. 7장 시작에 보셔도 7장 2절 보십시오. 유대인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되어 있죠. 7장 14절 한번 보십시오. 이미 명절 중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시작이 명절 끝날에 되어, 이 명절이 초막절이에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7장이요, 굉장히 의도적으로 쓰여 있습니다. 명절이 시작할 때쯤에, 그리고 명절 중간쯤에, 명절 끝날 쯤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초막절은요, 요한복음 7장, 8장, 9장까지 가요. 근데 이 오늘 요한복음 7장, 8장, 9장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초막절에 했던 세 가지 풍습을 알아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반드시 지켜야 될 절기였는데 이때 세 가지 풍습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일주일 동안 장막 텐트에서 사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어디 사는 거예요? 장막에서. 우리를 치면 텐트에서 일주일 동안 살아야 돼요. 이게 율법에 그렇게 정해놨어요, 이거는. 그래서 의미가 뭐냐면 장막을 치고 살았던 광야의 삶을 기억하고요, 그 광야의 삶에서 채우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출애굽한 이후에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잖아요. 그때 잤던 곳이 장막이었어요. 장막. 그 장막의 시간 동안에 하나님이 채우셨다는 거예요. 만나를 주시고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셨다는 거죠. 이걸 잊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이 구약의 모든 절기는 누구냐면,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 구약에 나타난 모든 제사와 절기는 결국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초막절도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지금 이 초막절의 의미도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을 의미하는데 그 의미가 우리 옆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신 예수님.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셔서 찾아오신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4절 우리 밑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거하시다는 뜻이 장막을 치다라는 뜻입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고 찾아오셨고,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시고 성령을 우리한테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전이 됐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가운데 주님이 아예 들어와 버렸어요. 그게 바로 성령님이시잖아요. 그리고 이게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완성의 입장에서 보면, 지금 장막절의 완성의 입장에서 보면 요한계시록 21장 3절 4절 보시면, 3절에 보시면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뭐요? 장막이 되어 있습니다. 이 텐트에 텐트 장막을 말한 거죠. 그래 이 하나님의 장막이 하는 일이 뭔가 이제 구체적으로 4절에 나오는데, 모든 눈물에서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하나님의 장막이 사망과 애통과 눈물로부터 지켜주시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초막절에 행했던 이 풍습들이 예수님을 의미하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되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거예요. 장막이 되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아예 눈물 슬픔 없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은혜를 말하는 거죠. 자, 그러면 두 번째 행했던 풍습이 뭐냐면 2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실로암 연못에 물을 떠다가 성전 제단에 붓는 거, 이걸 했어요. 이건 율법에 없어요. 이건 율법에 없는데 풍습으로 했어요. 실로암 연못이 옆에 있었는데 그 연못에 물을 떠다가 번제단 위에 물을 부었어요. 자, 이 의미는 뭐냐면 광야에서 목마를 때 반석에 생수를 먹이신 하나님 기억하라는 거죠. 먹을 물이 없을 때 반석을 쳤더니, 모세가 반석 쳤더니 물이 팍팍 쏟아졌잖아요. 지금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 지금 이걸 행했어요. 그럼 이것도 누구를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님 상징하는 예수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는 예수님이에요. 고린도전서 10장 4절 밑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 광야 시절에 반석을 딱 때렸더니 물이 터진 거는 그 반석이 누구라는 겁니까? 예수님. 예수님으로부터 진정한 생수가 목마름이 해결되는 것을 말해요. 자, 이건 하나님 나라의 완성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나오냐? 요한계시록 22장 1절 2절에 보시면 또 저가 수정같이 맑은 뭐요? 생수의 강. 생명수의 강이 흘러넘쳐서 결국 이 생명수의 강이 2절에 어떻게 합니까? 길 가운데 흐르더라. 강 좌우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 있더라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반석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영혼을 채우시고 하나님 나라의 완성에서는 생명수의 강이 흘러넘쳐서 만국을 소성시킨다는 거죠. 충만케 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했던 풍습이 뭐냐면 성전에 촛대를 세우고 불을 켜는 일이었어요. 성전에 촛대를, 커다란 촛대를 하나 세워놓고 그 위에 성전 불을 켜는 일을 했는데, 자, 이건 뭐냐면 광야에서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이것도 율법에 없어요. 근데 이거 풍습을 해한 거예요. 첫 번째는 율법에 있는 거죠. 장막을 치는 거. 근데 두 번째, 세 번째는 율법에 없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풍습으로 기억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제가 말이 빠르죠? <laughs> 제가 오늘 성찬식이 있어가지고 쫓겨가지고 이해를 해주십시오. 어쨌든 자, 그러면 이것도 누굴 상징하겠어요? 예수님, 예수님. 세상에 빛이신 예수님이에요. 요한복음 8장 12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에 뭐요? 빛이라는 거죠.
우리의 어둠들, 죄와 우리 속에 있는 죄성들, 어둠 생각들을 몰아내시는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 하나님 나라의 완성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 요한계시록 22장 5절에 보시면 다시 뭐가 없겠고 밤이 없겠고, 이 어둠을 말하는 거죠. 죄와 사망의 원세를 영향들이 없다는 거예요. 왜요? 주 하나님이 저에게 비추기 때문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막절에 행했던 세 가지 풍습, 첫 번째 뭐였어요? 장막을 치고 일주일 동안 사는 거였고, 두 번째는 실로암 길에다가 번제단에 붓는 거, 세 번째는 촛대에 불을 붙이는 거. 자, 요게 요한복음 7장 8장 9절의 9장의 배경입니다. 이걸 아시면 이제 예수님 하신 말, 유대인들의 반응을 여러분 알 수가 있어요. 자, 우리 다시 돌아가서 흘러넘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나의 노력이 아닌 채우실 하나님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데, 자, 저를 비춰주십시오. 자, 우리가 초막절에 유대인들이 행했던 이 두 번째 풍습이 실로암물에 떠다가 번제단에 붓는 거였잖아요. 자, 7일 동안 어떻게 했냐면 매일 한 번씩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7일에는 7번 했어요. 7번. 마치 여리고성을 도는 것 같이 했단 말이죠. 근데 마지막 큰 날에는 이걸 안 했어요. 안 하는 대신에 제물을 바쳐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지냈어요. 자, 이걸 왜 했냐면 이들은 성전의 회복과 더불어서 이스라엘 땅에 부흥과 능력을 원했던 거예요. 명예와 부흥과 회복을 원했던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에스겔서 4장 47장 1절 5절 한번 띄워주십시오. 오늘 시간이 없어서 바로바로 한번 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장 밑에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아멘. 5절, 네, 띄워주십시오. 5절. 다시 천척을 측량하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아멘. 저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스겔서 47장을 기억했어요. 성전에서 물이 이렇게 흘러나 새어나와서 강이 되는 거예요. 발목이 잠기고 무릎이 잠기고 허리가 잠기고 건너지 못할 강이 된 거. 이걸 꿈꾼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주십시오. 물 길러가지고 붓고, 하나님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물 길러 붓고. 이거를 수십 년, 수천 년을 한 거예요. 지금 이거를. 자기 노력을 한 거예요. 이렇게 하면 주시겠지, 이렇게 하면 되겠지. 하나님 계명으로 말씀하지도 않았는데 지금 자기 노력을 한 거예요. 자기 애씀을 한 거예요. 근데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결국 이들이 율법주의에 빠진 거죠.
목마름은 있는데 목마름이 해결이 안 돼요. 나 이거 지켰어. 나 물 길러서 넣었어. 이거는 계속 하는데 목마름이 전혀 해결되지 않고 자기들이 정해놓은 613개의 전통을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거죠. 결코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더 심각한 문제는 뭡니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심지어는 죽이려고 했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셔도 자, 지금 44절 보십시오. 그 중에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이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잡고자 하는 자들 왜 잡았겠어요? 죽이려고 잡았죠. 지금 여기 이 반석에서 물을 계속해서 떠다다 떠다다 이래 했는데 사실은 이거 누굽니까? 아까 누구랬습니까? 이 반석이 예수님 실로암에서 물을 떠다가 계속해서 번제단에 부었는데 그거를 채우시고 회복시키실 분은 예수님이었단 말이죠. 그래 자기 노력과 행위를 가지고 계속해서 하는데 예수님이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게 말씀해 보시면 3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나를 어떠하는 사람요? 믿는 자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이 여기 또 있어요. 믿는 자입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고 율법을 지키는 자가 아니에요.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삶은 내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누굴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을 통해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거예요. 내 노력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면 바뀌기 시작하는 게 있는데 장래에 대한 불안이 점점 점점 사라져요. 주님 나와 함께 하시면 알기 때문에 낮은 자존감이 회복이 돼요. 내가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아서 내가 예수님 자리가 됐잖아요. 성질이 죽습니다. 나 중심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는, 우리 장윤지 집사님 오늘 대표 기도를 하시는데 왜 저런 기도를 하시겠어요? 한 영혼보다 나를 챙겼다, 이 회개 기도를 하잖아요. 그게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는 그걸 알지도 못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수두룩 빽빽이에요. 남을 위해서 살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게 바로 예수님 만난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의 삶을 예수님을 채워지지 않으면 계속해서 행위를 앞세우고 노력을 앞세우는 거예요. 내가 내 삶의 주인에 대해서 살아가는 삶이에요. 제가 계속 말씀 시간에 자주 반복 말씀드리지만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노력으로 살아가는 삶은 결코 행복하지 않습니다. 나한테 달렸잖아요. 나한테. 그래서 늘 불안하잖아요. 나를 돌아보고 다른 사람 어떻게 하는가 돌아보고 늘 그런 불안한 삶을 사는 거예요. 내 노력으로 뭔가 이루려고 하면 늘 불안하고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번 주에 목회자 컨퍼런스를 다녀왔는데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강원도 평창에 갔다 왔습니다. 그때 6겹줄 기도를 해요. 6명의 목사님 사모님이 이제 한 2번 정도 밤에 이제 기도 제목을 나누고 힘든 거 나누고 이렇게 하는데, 이번에는 성남에 늘 함께하는 교회 이수기 목사님, 전미소 사모님을 만났습니다. 제가 이 사모님이 나눈 이야기가 너무 좋아서 설교 때 좀 써도 되냐고 어제 물어봤는데 얼마든지 쓰시라고 영광입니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마음껏 나누려고 지금 <laughs> 하고 있는데 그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이분은 경기도 성남에서 개척을 하셨는데 한 20평, 21, 2평짜리 이제 건물이 있는데 이제 거기에 교회를 하려고 했어요. 그게 원래 교회가 있었대요. 근데 교회가 잘 안 돼서 이제 나가야 되는 상황이 있어서 거기 교회를 하려고 했는데 목사님 사모님 돈이 어디 있어요? 대출을 받으러 갔대요. 보니까 목사인 거죠. <laughs> 원래 했던 교회고 대출 안 해준다는 거. 교회 하면 대출 안 해줍니다 이런 거죠. 학원 할게요. 학원 할게요. 급 바꿔서 <laughs> 학원 할게요 한 거예요. 그래서 대출 받아 샀는데 학원 하시면서 교회를 하고 있어요. 겉에 보면 학원인데 주일마다 예배드리고 목장 모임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원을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하나님 은혜로 한두 명씩 막 가문에 콩나듯이 이리저리 오고, 이 사모님이 정말 열심히 하셨던 것 같아요. 1년 반 동안 진짜 큰 교회 계셨다 하더라고요. 큰 교회 뭐 청년부 회장도 하고 뭐 별의별 걸 다 해서 이제 선교도 갔다 오고 뭐 전도도 하고 많이 했기 때문에 거기서 배운 걸 다 갖다 쓴 거예요. 뭐 성탄절 부모 초청 뭐 이런 것도 해보고 뭐 토요 모임에 보니까 당근마켓으로 또 뭐 전도를 했다도, 당근마켓으로 어떻게 전도하는지 모르겠어요. 방법을 좀 배우고 싶은데. <laughs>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1년 반 동안 전도가 아예 안 된다는 거예요. 1년 반 동안. 그래서 늘 사모님 마음에 뭐가 있으면 1년 반 동안 학원도 안 되고 교회도 안 되고 전도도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늘 이제 시달리면서 사는 거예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내려놓고 하나님 하나님 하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하시도록 계속 기다리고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기도하면서 기다렸는데 1년쯤 지나니까 친척 언니가 이제 학원 애들을 이제 등록시키러 왔어요. 그 자녀들을 등록시키러 왔는데 여기 언니가 이제 목장 모임에 나오게 된 거예요. 애들도 유명하고. 그래서 이 언니가 애들이 좋아하니까 교회에 등록을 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애들 데리고 이제 목장 모임을 했습니다. 두 아이를 데리고. 우리도 캄보디아 목장에 아이들 목장 모임 하잖아요. 어린이 목장 모임 하듯이 애들 둘이 데리고 이제 목장 모임 했는데, 애들 모임 때마다 이제 기도 제목을 나눴는데 애들의 기도 제목이 딱 두 가지 계속 나오는 게 뭐냐면, 아빠가 교회와 목장에 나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함께 놀 수 있는 형 언니가 오게 해주세요. 이 두 가지 제목이 있어요. 그 목장 모임에 아이들하고 이제 열심히 열심히 기도했는데 처음에 사모님이 기도하니까 애가 눈 뜨고 쳐다보더래요. 이게 <laughs> 그죠?
<laughs> 뭐 하나를 보더 기도를 가르치고 자기 이제 통성기도 기도를 엄청 열심히 하시는 분 같더라고요. 아이들도 이제 보고 배우잖아요. 가정교회는 애들도 막 통성기도하고 부르짖어서 막 그래 기도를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애들 아버지가 육아휴직을 하게 된 거예요. 애들 아버지가 육아휴직하면서 애들이 이제 밤에 금요일 밤에 목장 모임 전에 이제 애들을 데리고 온 거예요. 근데 애들은 밥 먹고 가야 된다. 목장 모임 나 하고 와야 된다 이런 거예요. 어떻게 하겠어요? 그리고 이따가 애들 데려가야 되니까 뿌찌뿌찌 뒤에 있다가 뭐 방국장 밥 먹고 뭐 자기들이 나눔하는데 뭐 괜찮아 보이네 해서 목장 모임 몇 번 갔대요. 그 목장 모임 좋아가지고 나오다가 결국 이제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기도 제목이 응답이 된 거예요. 근데 두 번째 기도 제목이 같이 열심히 나랑 행복하게 놀아줄 형 언니를 자꾸 기다리고 있었는데 한 2주 전에 온 거예요. 예, 새 남매가 온 거예요. 새 남매. 첫째가 중3 여자애인데 거기 와서 너무 잘 놀아준다는 거예요. 너무 잘 행복하게 이제 놀아준다는 거예요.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자 이제 그림을 그려봤는데 여러분 이게 20평이 조금 넘는 학원이에요. 거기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그 어린이 목장을 다른 공간에서 하는데 그 공간이 여러분 몇 평이나 되겠습니까? 한번 그 사진 한번 띄워주실래요? 요렇게 하는 거예요. 요렇게. 저기 이분이 사모님, 이분이 사모님. 이 카톡에 이걸 카톡 프사에 이걸 올렸더라고요. 제가 이거 보는데 너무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는 거예요. 야, 저 모습 보면 제가 너무너무 감동이 은혜가 되고 저 위에서 이렇게 찍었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볼 것 같더라고요. 하나님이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1년 반 동안 그렇게 전도하려고 애쓰고 노력해도 안 돼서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한 영혼씩 한 영혼씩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사람이 많지 않은데 저기 애들 5명이랑 사모님 앉아가지고 저 예배드리는 모습 보면서 너무 제가 감동이 되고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 얼마나 기뻐하실까. 저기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환경에 달려있는 게 아니에요. 조건에 달려있는 게 아니에요. 내 노력에 달려있는 게 아니에요. 사모님 너무너무 행복하대요. 사람이 더 이상 오지 않아도 애 한 명을 나는 사도 바울로 여긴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처럼 내가 키워나겠다는 거예요. 야, 제가 그 얘기 듣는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고 있구나. 그리고 은혜는 내가 뭔가 갖춰지고 뭔가 채워져야지 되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지고 충만하게 내 안에 있으면 머무르면 자연스럽게 흘러넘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저 사모님 한 분이 예수님의 은혜를 바라면서 그렇게 기다렸더니 하나님 저렇게 보내주시잖아요.
저기 하나님 은혜가 머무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여러분의 노력과 행위를 좀 내려놓으시고요. 여러분 뭐 어떤 일을 하든 간에 힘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운동을 해도 힘이 들어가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 여러분 힘을 빼시고요, 하나님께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를 믿고요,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두 번째는 흘러넘치는 삶을 살기 위해서 특별한 사람이 아닌 나를 흘러넘치게 할 것을 믿어야 합니다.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나를 흘러넘치게 할 것을 믿어야 하는 거죠. 우리 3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아멘. 명절 끝날 8일째에 물을 안 깃고 제물을 바치는 그 순간에 사람들 앞에 서서 예수님이 큰 소리로 지금 외치는 거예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고함을 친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이 뭐냐면, 여러분 이 막 시장 바닥에 이 상황이 뭐냐면 막 제물 바치고 막 신나서 막 춤추고 막 찬양하고 자기 나름대로 작게 말하면 안 들려요. 그래서 예수님이 크게 서서 외치는 거예요. 외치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안 된다는 거죠. 안 된다는 거죠. 이들은 율법을 지키는 자마다, 하나님 말씀대로 지키려고 하는 자마다, 613개의 계명을 지키는 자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것이요 라고 붙잡고 살아갔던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님 뭐라 말씀하십니까? 어떤 사람이 체험받는답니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입니다. 조건이 없습니다. 목마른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이 체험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잘못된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은혜는 특별한 사람들한테 준다고 생각해요. 성령의 충만함과 기름 부으심은 하나님의 은혜는 아주 특별한 사람한테 준다고 생각해요. 물론 사모하는 사람들한테 하나님 주시는 게 맞죠. 그런데 나는 그 사모하는 마음도 안 생길 거야 이러고 살아가는 게 문제죠. 나를 제외시키는 게 문제예요. 여러분, 오늘 39절에 보시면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잖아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누구든지 하나님의 영으로 하지 아니하면 예수를 주로 시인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요, 하나님은요, 누구든지 이 성령의 충만함과 기름 부으시길 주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구약시대 때 성령의 역사는 특별한 사람에게 특정 기간 동안에만 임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을 한번 살펴보면 삼손을 우리가 들을 수 있잖아요. 삼손에게 여호와의 신 여호와의 영이 들어가서 그가 이 세상에서 제일 힘센 사람이 됐잖아요. 여우 300마리 손을 붙잡았잖아요. 여우 300마리. 저는 이게 상상이 안 돼요. 어떻게 여우 300마리 꼬리 붙잡고 있었지? 예. 그리고 나귀 턱뼈로 몇 명 죽였어요? 1000명 죽였어요. 나귀 턱뼈 하나 가지고. 성령이 임하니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는데 들릴라에게 홀딱 빠져가지고 나실이 임해서 머리를 다 잘리니까 어떻게 돼요? 성령이 떠나고 힘이 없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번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해서 성령이 다시 임해서 블레셋 땅에 있는 그 같이 있던 그 건물들이 무너지면서 다 죽임당하고 그렇게 마쳤는데, 이것처럼 구약 시대에는 특정한 사람에게 특정한 시대에만 오고 가고 하셨단 말이죠. 그러나 신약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할렐루야. 모든 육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육체에게, 모든 육체에게 누구라도, 예수님을 믿는 누구라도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은혜들을 부어주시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은혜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하나님이 주시길 원하는 특별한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주실 특별한 은혜라고요. 할렐루야. 특별한 은혜 채워주시길 원하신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렇게 나에게 하나님이 부어주시고 채우시고 공급하시길 기뻐하시는 것이 바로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간절히 원하는 거, 제가 요한복음 6장 때도 함께 말씀을 나눴지만은 나를 먹고 마시라는 거죠. 결국 나로 체험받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성찬식을 거행할 텐데 여러분, 주님을 먹고 마시는 시간이 바로 성찬입니다. 주님을 몸으로 체험받는 시간이 바로 성찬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체험받고요, 은혜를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앞에 광고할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 죄가 있으면 있을수록 성찬식에 더 참여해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물론 고린도전서 11장에는 자기를 분별하고 성찬에 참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 성찬의 의미와 가치 자체를 훼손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거는 그때 당시에 성찬은요, 우리가 했던 애찬과 같이 곁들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애찬식에 밥을 먹는데 그걸 가지고 성찬을 행했기 때문에 늦게 오는 우리 노예들 이런 사람들은 늦게 올 수밖에 없잖아요. 와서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성찬을 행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열받아가지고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한테 그대로 적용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내가 죄가 있으면 있을수록 주님 우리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실까요? 불쌍히 여기시죠. 할렐루야, 너 더럽기 때문에 나 너 같이 못해. 이런 분 아니시잖아요. 우리가 그 믿음으로 함께 성찬에 동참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우리를 기뻐하시고 사랑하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인 줄 믿습니다. 오늘 성찬에 참여하시는 우리 모두에게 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채우시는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충만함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아직 세례를 받지 못해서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도요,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로 나가시는 그 은혜 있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한